우크라이나 고려인 후손 김 베로니카씨는 한국에서 일하다 새로 태어난 딸을 시부모님에게 보여주기 위해 지난 1월 우크라이나를 방문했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사는 지역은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인 도네츠크주. 2주도 지나지 않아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전쟁이 터진 것입니다. 도네츠크 지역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서로 점령과 탈환을 위해 치열한 공방을 벌이는 가장 위험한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그녀는 딸을 데리고 죽음을 무릅쓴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Когда вот после вот этих взрывов я уже как бы, ну, за себя не думала, думала, что мне главное ребенок, чтобы был в безопасности.
딸을 데리고 배낭만 메고 탈출에 나섰는데 그때가 겨울이어서 많이 힘들었어요. 우여곡절 끝에 러시아 국경을 겨우 넘어 그곳에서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 있었어요.
И я решила сама ехать без мужа.
내가 살던 평화로운 우크라이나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러시아 때문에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녀가 살던 우크라이나 도네츠크는 러시아와 국경 지역으로 오래전부터 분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러시아와의 전쟁은 이미 2014년부터 시작됐어요. 러시아가 반군을 앞세워 도네스크와 루한스크 일부 지역을 점령했어요. 그때부터 혼란스럽고 곳곳에 폭탄도 터지고 그랬어요.
사실상 2014년 내전 상태로 전락한 동부 지역에서 살기는 너무 위험했습니다. 그녀는 러시아계 우크라이나 국적인 남편을 따라 러시아 모스크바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의 생활은 그녀에게는 더 지옥 같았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인종차별이 무엇인지 피부로 느꼈어요. 심지어 집을 임대해야 하는데 동양인에게 임대를 안 해주는 거예요. 동양인이 자기 집에서 사는 것 자체가 싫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1년 만에 그녀는 다시 우크라이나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여전히 전쟁 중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 한밤중에 자고 있는데 집 바로 앞에 폭탄이 터진 거예요. 집 유리창이 다 깨져버렸죠. 너무 위험해서 온 가족이 다 지하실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있다가 아침에 나오기도 했어요.
시부모님은 안전한 곳으로 가서 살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남편과 함께 자신의 조상들의 조국, 대한민국으로 이주를 결심하게 됩니다. 2016년 한국으로 온 그녀는 공장에서 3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임신을 하게 되었고 지난해 한국에서 출산을 하게 됩니다. 올해 1월 시부모님에게 새로 태어난 딸을 보여주기 위해 우크라이나 도네츠크를 찾았다가 또 다시 전쟁에 휘말리게 된 것입니다. 그녀의 바람은 하나입니다. 빨리 전쟁이 끝나 가족과 친구를 다시 볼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친정 부모와 몇 달 동안 연락이 끊어졌어요. 아빠가 장애인인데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건지 생사 확인도 못한 채 몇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친구들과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평화로운 우크라이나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고려인 지원단체인 사단법인 너머 김영숙 상임이사는 요즘 쉴 새 없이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들어온 1200여 명의 우크라이나 고려인 지원활동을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려운 점들은 고려인 분들이 이제 좀 피난민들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국에 입국을 했기 때문에 필요한 물품들도 많지만 이제 그 주거에 필요한 것, 그리고 교육, 그 정신적 트라우마를 겪는 분들에 대한 지원들이 조속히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것이 체계적이지도 못하고 민간 차원에서 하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 피난민들의 정신적 트라우마는 심각합니다.
아이들조차도 저 보니까 엘리베이터에서 나는 소리도 무서워하고 또 화장실에서 비누 케이스가 떨어지는 것만 봐도 깜짝깜짝 놀란다고 그랬고,
김영숙 이사는 이들의 한국 정착을 위해서는 주거 안정과 교육, 생계 지원 등이 가장 필요하다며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은 전무합니다.
지방정부든 정부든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결국 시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구호단체가 긴급 생계비를 지원하기도 하고 얼마 전에는 인천 지역 시민단체들이 우크라이나 고려인의 지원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여러 구호단체에서도 이제 모금을 하고 있는데 국내 고려인들을 지정해서 이제 후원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사단법인 너머가 이제 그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 고려인 마을에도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전쟁을 피해 이곳에 온 최 안젤라 씨는 수도 키이브에서 300km 떨어진 우크라이나 중부지역 도시에 살고 있었지만 전쟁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역에 포탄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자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우크라이나를 탈출하기로 하고 루마니아를 통해 한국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표정이 역역한 그녀입니다.
Конечно, очень много людей пострадало, очень много людей. Ну, наверное, как наши корейцы, которые сюда приехали, мы, наверное, действительно, наверное, психологически все пострадали. Ну, в этом отношении, да, повезло. Но этот стресс, не знаю, вот с возрастом, когда этот стресс уйдет, я просто не знаю.
한국에서의 삶도 녹록지 않았습니다. 전쟁을 피해 몸만 빠져나왔기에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주변의 도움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Сказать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Республика Корея, всем-всем спасибо за поддержку украинцам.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хочу сказать именно корейскому центру, который находится в Большой Кванджу, за большую поддержку, за то, что действительно поддерживают нас со всех сторон, и морально, и материально, и духовно. Сказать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Мы и остальным людям.
한편 광주 고려인 마을 신조야 대표도 우크라이나 고려인을 지원하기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지금 광주 고려인 마을로 온 우크라이나 고려인은 200명이 넘고 있습니다. 곧 400명 넘게 이곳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곳 주민들이 모금활동을 벌여 우크라이나 고려인의 한국행을 돕고 있습니다.
광주 들어온 고려인 사람들은 그래도 다른 데로 들어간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 다른 데로 들어간 사람들이 비자도 제대로 못 받고 있지, 돈도 크게 못 받고 있지, 어디서 돈 받을 데가 없지. 여기서는 고려인 센터에 있어가지고 무조건 싹 우리가 돌봐줘요. 그리고 또 뭐 집도 구해주고 월세도 내주고, 아까 그 안주가 말하자요. 들어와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리가 집을 내줬어요. 쌀도 다 몇 포대씩 주고 이불도 다 한 사람 한 사람 한 차씩 싹 이렇게 세트로 주고, 물론 다 줬습니다. 살게 만들어 줬습니다.
신조야 대표는 한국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이렇게 많은 고려인들을 도울 수 없었을 것이라 말합니다.
한국 사람들 덕분에 그 사람들을 굶어 죽게 안 놔줬잖아. 표도 보내주고 여기서 와서 다 해주고, 누가 그저께 죽게 만들어줘요? 그게 우리 민족 사람들이에요. 한국 사람들이에요.